BJ 프로그램입니다. 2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귀찮아요, 기다리기. 전 버그로 기다리고 있겠어요. 조심. 아! 아, 40분이네요. 벌써. 또 2명 남겠어요. 빨리 하고 싶은데. 커버링, 커버링. 아, 언제. 아. 튕긴 거에도 지나치여서. 내 뭐 들어갔지? 전 다른 거 들어가지 않아요. 그렇지. 4, 3, 2, 1. 됐어. 가죠! 뿅. 누르고 튀어. 아, 제발 7명만 아니길, 6명도 아니기를. 제발 2명 아니면 3명이기를. 너 때문에, 너 때문에. 너 때문에, 너 때문에, 너 때문에. 난 너 없었으면 좋겠는데. 아, 4명. 아, 왜 자꾸 빨간색이야? 난 블루 하고 싶다고. 빨간색이 너무 유치해. 뜬뜬, 뜨르. 오, 버그다. 오, 있어. 뚫린 버그. 뚫린 버그. 어? 맵이 생성이 안 되는데. 저 그럼 이러면 100% 튕겨요. 전 이러면 튕겨요. 저는 튕김. 담정이죠. 우와. 이바로 뭔가요? 가볼게요. 일단 머리 있는 거 좀 부수고요. 갑니다. 간다! 그렇지. 보세요. 이게 버그예요. 짠! 움직여봐라. 와. 여러분들 버그 해보세요. 오. 나중에 될 때까지 여기서 살아야 하는 건가? 괜찮아요. 길을 만들어줍시다.
일단 요거부터 부숩시다. 여기서 부수는 게 더 좋아요. 네, 부수중에고 바로 딱 한 거예요. 한순간 바로 딱, 또 보고 있어. 빠르게 튑시다. 물을 지나 최고 속도의 경지 다다랐으면 여기서! 짠! 안 되지 왜? 왜 안 되죠? 막았어요. 빨리 대기를 기원하며 지금 빨간색이 뚫었죠? 잉? 왜 자꾸 뚫리지? 여기 오렌지? 진짜네. 그럼 여기 파란색 있겠군요. 2명 남았고요. 안 돼요. 안 되는군요. 2명 남았고요. 젠장. 다른 서버 가능하면 다른 서버 할게요. 아, 제발. 너무 하고 싶은데. 안 너무 하고 싶다고. 너무 하고 싶어요, 배터리. 아니면 블럭이나 할까요? 됐다. 패스워드 쳐요. 여기서 누르면 뿅. 네, 많이 있네요. 어? 아, 빠르게 되네. 적응되네. 하하. 짠. 짠, 짠. 짠, 짠. 안 돼. 여기서 뛰기 좀. 안 돼. 점프! 오케이. 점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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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슉. 가자! 오! 팀. 일단 전 저기로 갈게요. 에이, 저거 못 깬 사람 바보. 아, 저 바보예요. 저 못 깨요. 저 울타리를 못 깨요. 점프. 오, 점프 샷. 오케이. 간다. 에? 오케이. 나 무슨 블럭? 오케이. 이 블럭. 이 맵 처음 해보는데? 일단 최대한 숨으려고 노력해요. 석영 블럭이 어디 많지? 저기 맞네? 아닌가? 이 철블럭이고. 왜 안 따라와? 석영 블럭아. 제가 너무 빨라서 그런가 봐요.
아, 네, 버그로. 안 되네요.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있읍시다. 여기가 딱 좋아요. 전 여기가 좋네요. 여기가 너무 좋아요. 서울 누구나 수상하다 느끼겠죠? 오. 시작 안 하겠지. 아까 뭔가 지나간 거 기분 탓이었나요? Oh my god. 헌도 없으셔. 아, 왜 나한테 안 오나? 헌터야, 나한테 오렴. 쭈쭈. 어디 있니? 어? 한가운데 성의 블럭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. 튀어요. 저랑 같이 튀어요. 메롱이다. 난 여기 있어. 바보야. 난 옆으로 간다. 바이. 난 간다. 바이. 여기 육지에서 살아남아요, 일단. 전이를 보냈고요. 오늘 초콜릿 2월 초콜릿 50개 감사합니다. 스티커 365개! 뭔 떡이냐. 아유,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눈꽃만큼 고마워요. 아, 눈꽃만큼 아니고요. 제일 고마워요. 네, 좀 멀리 튑시다. 저 너무 멀리. 사람들이 못 가는데도 많이 좋게 해놨네. 오, 사람들이 못 가는 곳에도 이렇게 잘 만들어놨더니. 와, 살아있네. 지금 여기 있으시다. 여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봐도 수상하다 하겠죠? 보세요. 상황 블럭 있는 게 이상하잖아요. 여기 있는 건. 어허. 밤인 게 싫어. 오! 아, 저거 시끄럽네요. 아, 이 배로 옮겨 타고 싶은데 안 되네요. 배 타는 게 마음대로인 줄 알아요.
소리 안 나게. 헌터들아 어딨니? 헌터. 씨. 아, 헌터! 헌터가 왜 여기까지? 올 이유가 없잖아요. 몰래 팁이다. 수고했어, 이거. No, 헌터가 너무 많아요. 헌터가 어딨지? 헌터 저기 있네요. 무서워? 무서워요? Oh no. 이번만 버티면 되는데. 시간이 이렇게 부족해서 되겠나? 그 사람들 어디 갔을까요? 제가 본 사람들은. 바닷물 버그잖아, 진짜. 숙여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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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요. 머리를 내밀고 다시 붕덩. 죽게 살게 아니면 까물지. 안 돼! 네, 원래 속도 같은 거 쓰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젠장. 네, 이상 이게 도리였습니다.